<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그 경매사 대비해 가지고 어, 법령 한 시간, 유통론 한 시간, 상품성 평가해가 오늘 끝낼 겁니다. 상품성, 상품성 평가는 다 끝낼 겁니다. 어, 법령 어, 사회입니다. 어, 저는 십육 페이지인데 그 여기 몇 페이지야? 십이 페이지죠. 그 기존에 가신 분은 목차 앞에 그 설명 때문에 늘어나는데 저는 십육 페이지인데 십이 페이지입니다. 사 페이지 차이 납니다. 그 그림 있죠, 이거. <clears throat> 요거. 예, 손가락 보세요. 수지식 들어가는데 여기가 유통론부터 해가지고 세 문제 나옵니다. 자, 일 한번 보세요. 일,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또 팔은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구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시험이 나오냐면은, 어, 가장 높은 수, 그러면은 요거하고 팔하고 만일에 일이 나왔어요. 팔십일이죠. 그 다음에 구가 나왔어요. 구십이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더하게 가지고 노는 문제도 있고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게 그 전자식이 안 될 때는 그 수지식으로 해가지고 경매를 합니다. 그래서 숟가락, 손가락 수지 포준 그 이 수지식에 두 문제 이상 나옵니다. 자, 그걸 보면요. <clears throat> 유통론 한번 내보시겠어요? 마지막에 유통론 제일 그 기출문제 보여드립니다. 여기에 지금 손가락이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음, 유통론
손가락 있네요, 손가락.
지금 수지식인데 손가락은 여기는 없네요.
아, 여기 있어요. 십 페이지. 이거.
아, 그거 말고 문제, 기출문제 제일 뒤에 봅니다.
이제,
음, 문제경매사. 자, 삼백삼십 페이지가 있거든요. 삼백삼십 페이지 내보실래요? 자, 그런 문제가 산지 경매사에서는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보면은 그 숟가락, 숟가락이 아니라 손가락이 있는데 십삼 번에 경매 응찰하는 경우 가장 높은 가격에 제시한 사람은 그림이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 육이라는 숫자와 오라는 숫자, 일이라는 팔이라는 삼이라는 숫자를 내면은 팔이 제일 높겠죠. 그런데 이걸 더합니다. 일하고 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순서가 쭉 되어 있거든요. 십사 번 문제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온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칠, 육, 일, 칠이 제일 높죠. 그 다음에 육이 나오고 일이 나오고. 일단 숫자가 그 제가 저 복귀하면서 좀 아리까리하게 했지만 그 손가락을 몇 개 갖다 놨습니다. 쫙 이렇게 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요거 감을 익히시고요. 아, 그 정도면 감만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그 법령 오겠습니다. 그게 이제 혼합돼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 <clears throat> 처음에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그 처음에 법령 앞에 보면요. 그 사, 사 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그 모의경매 방법입니다. 자, 모의경매인데 전자식 모의경매 우리가 일 차하고 이 차가 있거든요. 저하고 한, 제가 만일에 칠 페이지 그러면 사 페이지 내면 됩니다. 삼, 사 페이지 왔다 갔다 하니까요. 어, 이거 몇 페이지예요, 지금?
사 페이지.
모의경매. 어, 앞에. 몇 페이지? 사 페이지, 삼 페이지예요. 그러니까 사를 빼가지고 하십시오. 저하고 목차하고 법령은. <clears throat> 삼, 칠, 어, 칠 페이지, 사, 삼 페이지를 보면 전자식 모의경매 두 문제, 수지식 모의경매 두 문제, 컴퓨터로 합니다. 이게 넘, 넘겨볼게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바지락이잖아. 하나 넘겨. 바지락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비번호 칠십칠 칠 필요 없고요. 이렇게, 원래는 원칙대로 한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제가 지금 앉아서 해야 되고. 자, 그 컴퓨터를 가지고요. 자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식은 자판기를 사용하면서 엔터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생산지 부산 영도구 출하자 김용회 품목 바지락 등급 등, 특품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팔십팔만 어, 내정가 이만 칠천오백 원 하이요. 그래갖고 이제 밑에 어, 경매 장소 번호 이십 배 밑에서 올라온 거예요. 중, 중도매인 번호가 삼십삼, 삼십오, 칠칠칠 있잖아요. 가장 높은 걸 올리는 거예요. 가장 높은 거는 그 팔십팔 번 중도매인 그 이만 칠천칠백 원이 제일 낮, 높죠. 애가 낙찰된 거예요. 그 중도매인 팔십팔 번 이만 칠천칠백 원 낙찰 엔터. 이렇게 치는 게 그 저 경매 이 차 하는 겁니다. 그, 자, 그 정도 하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 자, 전자식 두 문제가 있고요. 자, 수지식 두 문제입니다. 십이 페이지, 팔 페이지 보시면요. 자, 자, 바지락이죠. 이것도 바지락이네요. 생산지 부산 영도구 출하자 김태산 품목 그 바지락 등급 상품 그 목숨 크게 됩니다. 시험장 가서는. 근데 저는 저 그러니까 단위 이십 킬로그램 수량 이십만 내정가 만 오천오백 원 하이요 해가지고 이십삼 번 중도매인 만 오천오백팔십 원 낙찰. 그리고 이때는 엔터를 안 칩니다. 근데 산지경매사는 엔터를 치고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처음이다 보니까 엔터를 안 칩니다. 예. 맞잖아요. 그 기준 단위가 만 오천오백 원이니까 오백까지는 정, 그 일단 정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일, 십, 십 단위 두 개만 가장 높은 거 찾아오면 되는 거죠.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만 오천오백팔십 원 이십삼 번 중도매인 낙찰. 이해, 이해갔어요? 자, 하나 더 넘겨볼게요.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능성어입니다. 또 어떤 데 가면은 그 생산지를 안 하고 뒤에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저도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풀로 다 호창하고 그 뒤에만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뒤에만 해보겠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김태아 마리아 품목 능성어 상품 삼 킬로그램 삼십삼, 삼십삼 상자 십만 원 하이어 십만, 십만 칠천, 십만 칠천 원, 십만 칠천, 어, 십칠만 원 이십삼 번 중도매 낙찰. 십칠만 원 맞죠? 칠기가 헷갈리니까. 그러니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해지가 있으니까 뒤에 만다리만 들어가면 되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저도 저 하다가 십만 칠천 원까지 놓아버렸잖아요. 십칠만 원 이십삼 번 중도매인 낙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가만히 계십시오. 이게 리차할 때 하는 거니까. 우리 컴퓨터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나서 십육 번입니다. 포중거래 단위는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오 조에 따라서 포중거래는 등급구객과 어, 포중구객이 있습니다. 그 뒤에가 법이 이제 있는데 그런가 다 하고 넘어갑니다. 또 그까지 다 하기는 힘드니까. 자, 자, 이겁니다. 여기 이제 페루와 선우인데 박스가 이게 이제 어떻게 놓을 거냐 이겁니다. 그러면은 그 페루 선우가 그 상품성 평가가 있잖아요. 여기 한번 내보실래요? 상품성 평가 같이 갑니다. 상품성 평가. 그 십칠 페이지 내보십시오. 십칠 페이지. 십칠 페이지가 보면은 이런 게 있구나 이제 하십시오. 아, 우리가 이제 그 수산물의 품질 인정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고요. 박스에. 그리고 좀 넘어갑니다. 음, 자, 삼십칠 페이지 내십시오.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페이지. 상품성 평가입니다. 삼십칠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에 보면요. 자, 우리가 지금 왜, 어, 왜 공부하나, 이겁니다. 삼십칠 페이지 보면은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입니다. 아, 품질관리법, 관리법 제오 조입니다. 오 조에 포중구객이라는 게 있습니다. 포중구객은, 어, 오 조 일 항, 어, 포장구객과 등급구객으로 정한다. 일 번 포장구객과, 어, 등급구객으로 정한다. 또, 또, 동그라미 치십시오. 시험장에 시험이 나오는 거니까. 포장구객은 등, 포장과 등급구객으로 정한다. 포장구객은 이렇다. 기업 거래단위 거래 단위, 니은, 그 다음에 포장 치수, 치수, 또, 그 다음에 뭐 포장 방법, 어, 등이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급 규격은 여기죠. 등급 규격은 그 품목 품종별로 그 특성에 따라 고르기, 크기, 형태, 색깔, 신선도, 건조도 등등등으로 정한다. 맞죠? 아, 이겁니다. 그리고 이 등급 규격이 열 가지를 정해놨습니다. 여기서 시험이 세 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포중규격이란 것은, 자, 그 밑에 또 있죠. 포중규격은 뭐고 이러죠. 포중규격이란 건 포장에 어, 품목과 품목과 산지와 품종과 그리고 등급과 그리고 무게와 실, 실중량입니다. 실중량입니다. 그 다음에 생산자, 그리고 단체, 그리고 명칭, 그 전화번호를 정한다. 제가 학원에서는 강의할 때는 이렇게 글 빨리 안 합니다. 그때 그대로 합니다. 여기 한 문제, 여기서 세 문제. 포장규격 이제 거래단위 금방 했죠. 페루와 서로로 박스 있죠. 서로로. 여기서 한 문제 아니면 두 문제. 그럼 여섯만 다섯 문제 나오는 겁니다. 최소한 어디서 노든 간에 다섯 문제 나옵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걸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법을 볼 때 거래 단위를 본 거예요. 여기서 온 겁니다. 음, 여기서 온 겁니다. 자, 이해를 하십시오. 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냐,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법을 다시 가겠습니다. 십육 페이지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왔다. 이 정도 하고요. 자, 십육 페이지에. 자, 그러면은, 그, 여기다 포중국에다 손가락 옆에다가 그 적어놔야죠. 아, 상품성 평가, 아까 전에 몇 페이지 왔습니까? 어, 거기 봐라. 처음이니까 이제, 어, 적으세요.
삼십칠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 삼십 페이지 왔다? 네, 삼십 페이지 왔다. 자, 삼십 페이지 왔다. 음. 자, 일단 그거 하고, 그 다음 삼십 페이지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적고요. 그 다음에 그 상품성 평가 사십삼 페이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상품성 평가 사십삼 페이지. 자, 그거 보면은 그 포중국의 고시가 있죠. 고시 용어입니다. 예, 용어가 있죠. 음. 포중국액품이나 포장국액이란 등급국액이란 거래단위란 등등등등 그 포장이란 소포장이란 여기에 한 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십구 페이지 내보시겠어요? 그 포전구격품 표시 방법, 우리가 스티커를 보죠. 우리가 보면은 어 저는 이 집 그 회사는 아닙니다. 우리가 보면은 그 식품을 보면은 여덟 가지를 부, 무조건 그 국가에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비타민 A 같은 거는 그 자기 회사에서 조-, 어, 원하는 대로 붙이면 되는 거고, 여기에 보면 여덟 가지 나트륨, 탄수화물, 당류, 지방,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어, 콜레스테롤, 단백질 여덟 가지 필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농산물이나 수산물에도 이렇게 사십구 페이지 박스를 표시해야 됩니다. 봤죠? 이거 봐-, 봤죠? 그래서 이 금방행기 품목 등급 생산자 단체 산지 무게 마리수, 무게 마리는 실거래라 했죠. 실중량이라 했죠. 킬로그램 마리 이름 전화번호. 그런데 생산 연도는 빠졌습니다. 그리고 허가번호 안 들어가겠죠. 가게가 안 들어가겠죠. 생산연도도 안 들어갑니다. 삼십칠 페이지 한번 보시겠어요? 삼십칠 페이지 앞에 시험자 그 문제를 바로 한 삼십칠 페이지에 그 생산연도 삼십 페이지 밑에서 아, 여섯 일곱 번째 사 번 생산연도 있죠. 그 공유 농산물만 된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는 수산물은 삭제가 됐습니다. 그럼 앞으로 놓을 때는 허가번호, 생산연도 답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갔습니까? 허가번호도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금방 얘기한 게 한 다섯, 여섯 문제가 나올 겁니다. 첫 시간이니까 <clears throat> 십육 페이지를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지금 하는 겁니다. 십육 페이지는 왜 왔을까 이겁니다. 그죠? 예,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십육 페이지는 단순하게 암기를 할 거냐. 어, 법령입니다. 예, 요거, 요거, 요거 십육 페이지. 예. 내가 십육이라면 그 십사 조. 페루가 다시 볼게요. 생굴 영 점 이, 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입니다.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생굴은 우리가, 어, 굴 지금 많이 하죠. 생굴. 바지락은요, 삼, 오, 십, 십, 이십, 이십 킬로그램로 합니다. 고막 피조개 우렁새기는 삼, 오, 십입니다. 근데 양태 수조기 그 저 선어류의 도다리까지도 삼, 오, 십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중 포중거래 단위에서 삼, 오, 십의 그 품목에서 삼, 오, 십을 잡는 페루 선어류가 아닌 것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포중거래 문어, 어, 품목은 문어와 전어입니다. 문어와 전어고 삼, 오, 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서대, 조피, 볼락, 고등어 등등등등등 이런 멸치, 멸치가 삼, 사, 오, 십 킬로그램입니다. 이걸 자주 봐가지고 감을 익혀 주시기 바랍니다. 한 문제 놓을 수 있고 안 놓을 수 있는데 놓으면 틀리라고 내는 겁니다. 왜? 암기 안 되니까. 어떤 분 암기 다 되더라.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모든 수산물에, 우리는 수산물에 대해서 어떻게 그 포중 거래 단위를 할 수 있을까? 거래 단위를 다 못하겠죠. 그래서 예외가 있습니다. 밑에 상당 적용 예외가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 미만이나 최대 거래 단위 이상 등을 경우에 그 거래, 거래 당사자 간의 협의라든지 시장 유통 여건에 따라서 할 수 있다.
특례가 또 있습니다. 포장이나 등급 규격이 제정되어 있지 않은 품목 품종은 유사 품목이나 품종, 유사 품목 또는 품목 품종의 포장 규격과 등급 규격을 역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표준 규격을 좀 따라주라 이겁니다. 국가에서 시행하니까. 됐습니까? 모든 품목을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없을 때는 어떻게 할래? 예가 있고 특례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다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자, 그 정도 하고 이제 감을 익힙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올리는데, 어, 다시 이제 상품성 평가 들어갔습니다. 상품성 평가, 어, 삼십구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시험 많이 노는 것부터 이제 할 거니까 삼십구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어, 복어, 생굴, 멸치젓 열 개가 등급크기 했습니다. 그대로 했습니다. 등급크기 열 개입니다. 여기 두세 문제 나온다. 두세 문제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열 가지인데 복어, 그 다음에 생굴, 멸치젓 볼게요. 그 다음에 새우젓, 감미역, 바지락, 고막, 냉동오징어, 그 다음에 굴비, 마른 문어, 이 열 개가 세 문제, 두 문제 나옵니다. 됐습니까? 두 문제 이상 나옵니다. 지금 뭐 보는데? 요거, 요거, 요거 열 개, 열 가지 쫙, 어, 쫙 해봐.
아유,
세류바 맡긴 거.
음,
쭉 세류바라고. 음. 넘겨봐봐. 그냥 지금 외우지 말고, 외우려고 하지 말고. 열 가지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저 첫 시간이니까 제가, 아, 자, 사백사십구 페이지 내보, 내보십시오. 그러면 내보다 사 페이지, 어, 뭐, 사백사십구 페이지, 사백오십사 페이지 내, 내, 내보세요. 사백오십사 페이지. 사십삼 번 경매사가 생굴 일 킬로그램에서 대상으로 금, 금품한 결과다. 수산물 표준규격상 생굴의 등급은, 생굴의 등급은 주어진 항목에는 등급 판정하지 않는다. 생굴. 자, 나왔죠? 생굴. 밑에 그림도 있지만. 그러면은 한 개의 무게는요, 삼에서 오 킬로그램다. 오 그램이다. 어? 삼 그램에서 오 그램인데 이게 좀 오타네요. 삼 그램에서 오 그램이다. 한 개의 무게는 그램이다. 그 다음 외상에 있는 것 혼입률 사 퍼센트다. 자, 찾았습니까? 그럼 옆에 박스를 보겠습니다. 자, 한 개의 무게가 삼, 삼, 삼인데
음,
삼이죠. 그러니까 삼에서 오다. 그러면 특이나 상 되겠네. 그죠? 네, 특상상. 그러니까 무게에서는 상키 삼 그램 이상이면 다 통과되니까 상관이 없네요. 특상 보통 다 들어간다. 근데 외상액의 혼입률, 혼입률 삼, 오, 십, 사 퍼센트다. 오 퍼센트 이하니까 삼 퍼센트는 안 되죠. 특은 아니죠. 상밖에 안 되네요. 상. 그래서 상이다. 오케이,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작년 문제입니다. 지금 이거 이십, 어, 십팔 회 문제입니다. 올해는 십구 회고요.
그 다음 밑에요. 사십사 번 바지락 등급입니다. 턱 등급 기준 옳지 않은 것은 특상보통입니다. 한 개의 크기, 아, 턱입니다. 턱. 특상보통. 밑에 박스를 보고 가십시오. 사삼삼입니다. 한 개의 크기가 삼, 틀리죠? 예, 틀리죠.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돼야 되는데 삼이니까 답은 일 번이겠죠. 다른 크기 혼입은요. 오십, 삼십이니까 오 이하 맞네요. 손상물 죽은 폐가 혼입률은 삼이네요. 삼, 오, 십. 예, 삼 되네요. 공통국에 부패한 냄새 또 냄새 및 기타 다른 냄새가 없어야 한다. 예, 맞네요. 그럼 답은 일 번이죠. 됐습니까? 자, 두 문제 나왔습니다. 음. 자, 생굴과 바지락이 나왔고요. 그 다음 넘깁니다. 그 다음에 사십칠 번요. 멸치 저세 등급 규격입니다. 자, 세 문제 전제로 멸치젓 등급 규격의 항목이 아닌 것은 항목은 육질 숙성도 항미 공통규격입니다. 육질 숙성도 항미 전질조, 전질소가 아니네. 그죠? 맞죠? 예, 밑에 그대로 다 달았습니다. 예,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밑에 냉동 오징어 등급 규격입니다. 그래야 들어갈 것은 한 마리 무게는 삼백, 이백칠십, 삼백일 겁니다. 삼백, 삼백이십이네. 삼백이십, 삼백이십, 이백칠십, 이백삼십이고요. 다른 게 고르면요, 그 영, 십, 삼십일 겁니다. 뒤에 넘겨보십시오. 예, 등급규격. 결국은, 어, 결국은 뭡니까? 네 문제 나왔네. 그죠? 야, 금방 열 개에서. 그리고 보관온도 마이너스 십팔 도. 감미가 안 나왔습니다. 올해는 감미역이 나옵니다. 감미역하고 복어 같은 게 나올 겁니다. 자, 그다음 그리고 저 밑에요. 표준 거래 단위, 요거죠. 거래 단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칠 킬로그램 거래할 수 있는 품목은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칠 킬로그램. 아, 진짜 어렵습니다. 저도 시험 봐가지고 여기서 자격증 땄는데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격증은 땄습니다. 여기서 합격을 했고요. 칠 킬로그램 찾는 거예요, 밑에. 아, 진짜 그래서 짜증나죠. 백조기 삼치 칠 킬로그램 있고요. 백조기 삼치 칠 킬로그램. 백조기 삼치. 그 다음에 가자미 칠 킬로그램 있어요. 삼, 오, 칠, 십. 그 다음에 또, 또, 또 봅니다. 그 삼치가 답이네, 그죠? <laughs> 됐습니까? 자, 이렇게 암기하는 겁니다. 아, 아, 어떻게 암기할 거냐. 근데 표준거래단 품목은 문어 전어입니다. 삼, 오, 십, 십오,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지금 무지하면은 가장 암기하는데 짜증나는 파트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고 있는 데가 지금 지금 왔다 갔다 했지만 왜 하는가? 물론 더 어려운 게 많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수산물 쪽의 핵심이다 보니까 지금 이쪽에서 어, 서너 문제 이상이 나온다.
다시 이제 법령 오겠습니다. 이거 마칠게요. 이제 법령하기 전에, 아, 우리가 왜 지금 경매사를 하는데, 아, 결국은 이 법령 유통론이 거긴데 마지막에 이제 할게요. 이거는 이제 사진 찍어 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금방 이거 했고요. 그러면은 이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오 조와 품질규격 등등으로 해가지고 그, 자, 시장이 어, 생산이 되겠죠. 그 수산경영이라는 것은 그 자원을 조달합니다. 먼저 그 시스템을 조달하겠죠. 선원을 만들든지 그 뭐 자본을 만들어 가지고 회사를 차릴 겁니다. 기업을. 그러면은 양식을 하든 그 양식을 하든 생산해야겠죠. 채, 바다 가서, 바다 가서는 체포라고 합니다. 양식을 해요. 그러면은 마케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수산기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지금 이천십오 년에 기준을 잡으면요, 그 우리나라에서 만, 양식, 어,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양은 삼백만 톤입니다. 그런데 그 총 소비량은요, 육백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마이너스 삼백을 어떻게 합니까? 수입을 하겠죠. 자, 이거 하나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소비량은 육백입니다. 소비량, 우리나라 국민이. 그러면 삼백을 수입한다. 아, 또 하나요. 그리고 소비를 하고 있는데 소비의 어떤 그 양을 보니까, 양이라든지 어, 저, 그 비율을 보니까 가공제품, 가공품을 먹는 게 팔십 퍼센트랍니다. 그리고 하루라든지 우리가 선어, 예, 회로 먹는 게 이십 퍼센트랍니다. 결국 뭡니까? 가공식품이 앞으로, 앞으로 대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거 찍어서 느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거 응용해서 푸는 겁니다. 다 끝나면은. 그리고 그거 우리 카페에 좀 올려주고. 카페에.
이제 찍어야지.
<clears throat> 아니, 벌써 안 끝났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기본을 앞으로는 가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수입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쪽에 지금 개입을 많이 해가 있는 겁니다. 이제 됐죠? 자, 그, 그러면은 결국 뭡니까? 아, 안전한 수산물, 안전한 수산물입니다. 안전한 수산물을 위해서는 국가가 검사를 해야겠죠. 또는 우리 같은 수품사가 검사를 해야 될 겁니다. 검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국민이 소비를 해야겠죠. 안전하게. 결국 뭡니까? 안전한 수산물의 검사, 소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검사할까? 그리고 신선도 유지를 어떻게 할까 이거죠. 결국은.
그리고 세금 같은 거라든지 있으면 안 되겠죠. 중금속이 걸리면 안 되겠죠. 중금속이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걸 지금 배울 겁니다, 앞으로. 이게 상품성 평가예요. 그럼 법의 근거를 가지고 지금 다 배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경매사를 할 때 법령의 근거를 있고요. 그 법령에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판매하기 위해서 유통론을 배우는 거예요. 물론 어, 피, 이, 에프, 어, break even point, 손익분기점을 넘겨야겠죠, 회사가. 법령과 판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모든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상품성을 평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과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산지 경매사에서는 과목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산지 경매사에서는 판매, 법령, 상품성 평가를 하는데 산지에서는 경매 실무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그 산지 경매사 네 과목이고, 우리는 지금 그 십구 회 경매사는 세 과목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지금 금방 말한 이 시간에 모든 공부를 다 하는 거예요. 과목을. 그래서 하나하나 찾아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교수들이 볼 때 왜 등급 고객이 열세 문제, 네 문제가 나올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거는 국가에서 국민한테 안전하게 흘러가게 흐름을 프로세스를 하기 위해서는 그 유통하는데 시간을 걸리면 안 되죠. 그래서 표준화 시켜가지고 빨리빨리 그 안전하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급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그 하기 위해서는 표준화 시키기 위해서 거래 단위를 지켜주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관계되는 문제가 유통론이든 법령이든 상품성 평가에서 그 열 문제가 중복이 된다는 겁니다. 요거 개념만 가지고 있어도 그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첫 시간을 일단 마칠게요. 법령자 들어가기 전에 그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clears throat> 유통론에서는 또 뭘 봐야 됩니까? 아, 판매하기 위해서는, 마케팅하기 위해서 시장이 중요하겠죠. 시장이. 시장이 뭘까? 이제 이런 걸 물어보겠죠. 어떻게 판매할까? 어떻게 마케팅할까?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지금 저 전체적인 법이라든지 그 유통론이라든지 상품성 평가 설명은 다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는 범위는 없다는 겁니다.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네, 일단 이거 첫 시간을 일단 끝내고 법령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끝내겠습니다. 너무 오래 갔다. 음.
산지관리.
그, 그, 저, 니 저 카페.